안녕하십니까. 한문지암서당 엄진철입니다. 한자 능력 검정시험 1급 배정한자 읽기 및 활용단어 읽기는 우리 학생들 스스로 큰 소리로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1급 1일 학습으로 잔치할 향에서 산호호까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잔치할 향자는 밥식의 향이라는 음은 시골 향이 음을 내고 있죠. 활용 단어를 보니까 응할 응을 써가지고 향응 그러면 특별히 마음을 써서 융숭하게 대접하는 것을 우리가 향응이라 하죠. 부수는 밥식 부수, 쓰는 필수는 요 시골 향에 밥 식자를 쓰면 되겠네요. 그 다음 길잡을 향. 길잡을 향자는 요 시골 향에 향할 향자가 조합이 된 글자죠. 활용 단어를 보니까 인도할 도를 써가지고 향도, 부수는 요 입구 부수죠. 부수 조심해야 됩니다. 쓰는 필수는 요 시골 향에 향할 향자를 쓰면 되겠네요. 그 다음 불허. 불허자는 입구변에 빌허자가 음을 내고 있는 글자죠. 활용 단어를 보니까 마실 흡을 써가지고 허읍 그러면 숨을 쉬는 걸 우리가 허읍이라 하죠. 부수는 입구부수, 쓰는 필수는 입구변에 빌 허자를 쓰면 되겠네요. 그 다음 터허. 터자는 흙토변의 허라는 음은 빌허가 음을 내고 있죠. 활용 단어를 보니까 폐할 폐를 써가지고 폐허, 우리가 전쟁의 상처가 여러 폐허 이런 때 많이 사용하죠. 부수는 흙토부수, 쓰는 필수는 요 흙토변에 빌 허자를 쓰면 되죠. 그 다음 쉴헐. 쉴헐자는 요 어찌갈에 하품 흠자가 조합이 된 글자죠. 활용 단어를 보니까 사이간을 써가지고 간을 그러면 어떠한 일이 시간을 두고 어떤 쉬었다 또 진행됐다 이런 걸 우리가 간을이라고 하죠. 부수는 하품 부수, 쓰는 필수는 요 어찌 갈에 하품 흠자를 쓰면 되죠. 그 다음 무늬현. 무늬현자는 실사변에 열을 순자가 조합이 된 글자죠. 활용 단어를 보니까 빛날 난을 써가지고 현란, 무늬가 아주 찬란한 것을 우리가 현란하다 그러죠. 부수는 실사부수. 쓰는 필수는 요 실사변에 열을 순자를 쓰면 됩니다. 그 다음 어지러울 현. 어지러울 현자는 눈목변에 현이라는 음은 거물 현이 음을 내고 있죠. 활용 단어를 보니까 기운 기를 써요. 현기. 뒤에다 증세 증을 쓰면 현기증 그러면 어지러운 증세를 우리가 현기증이라 하죠. 부수는 눈목 부수. 쓰는 필수는 눈목 변에 거물 현자를 쓰면 됩니다. 그 다음 자랑할 현. 자랑할 현자는 요 단일행 몸에 현이라는 음은 거물 현이 음을 내고 있죠. 활용 단어를 보니까 팔매를 써가지고 현매 그러면 자랑하면서 파는 것을 우리가 현매를 하죠. 부수는 단일행 몸부수죠. 쓰는 필수는 요 단일행 몸 안에 거물 현자를 쓰면 됩니다. 그 다음 낄협. 낄협자는 선수 제방변에 오른쪽만 해도 요자가 낄협이라는 글자죠. 활용 단어를 보니까 칠공을 써가지고 우리가 협공, 협공작전 뭐 이럴 때 많이 사용하죠. 부수는 선수부수. 쓰는 필수는 요 선수 제방변에 낄협자를 쓰면 되겠네요. 그 다음 뺨협. 뺨협자는 요 머리열에 협이라는 음은 낄협이 음을 내고 있죠. 활용 단어를 보니까 붉을 홍을 써가지고 홍협 그러면 붉은 뺨을 홍협이라 하죠. 부수는 요 머리열 부수죠. 쓰는 필수를 보면 요 낄협에 머리 혈자를 쓰면 되겠네요. 좁을협. 좁을협자는 요 개견이 변형된 개사순록변에 협이라는 음은 낄협이 음을 내고 있죠. 활용 단어를 보니까 작을 소를 써가지고 우리가 협소하다 이럴 때 사용하죠. 부수는 개견부수 유의어가 되죠. 쓰는 필수는 개사순록변에 낄협자를 쓰면 되겠네요. 그 다음 의기로울 협. 의기로울 협자는 사람인변의 협이라는 음은 낄협이 음을 내고 있죠. 활용 단어를 보니까 오를이 마음심 써가지고 의협심 이럴 때 사용합니다. 부수는 사람인 부수.
쓰는 필수는 요 사람인 변에 낄 협자를 쓰면 되겠네요. 그 다음 가시형. 가시형자는 초두의 형이라는 음은 형벌형이 음을 내고 있죠. 활용 단어를 보니까 가시극을 써가지고 형극 그러면 가시, 즉 고난을 나타내죠. 형극은 위어가 되겠네요. 부수는 초두부수. 쓰는 필수는 초두에 형벌 형자를 쓰면 되겠네요. 그 다음 살별해. 살별해자는 애플뽕 두 글자에 돼지머리 개자가 조합이 된 글자죠. 활용 단어를 보니까 별성을 써서 해성 그러면 별 이름이죠. 또는 우리 사회에서 갑자기 어떤 뚜렷한 존재로 두각을 나타내는 걸 우리가 혜성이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요 살별에는 부수 조심해야 됩니다. 요 돼지머리개 부수죠. 돼지머리개가 변형되면 이렇게도 됩니다. 쓰는 필수를 보면 예뿔뽕, 예뿔뽕에 돼지머리 개자를 쓰면 되겠네요. 그 다음 식해해. 식해해자는 요 다규 술류에 요 돼지머리에 사사사에 내천의 그물, 우리 그릇명자가 조합이 된 글자죠. 활용 단어를 보니까 밥식을 써가지고 우리가 식해 이럴 때 사용하죠. 부수는 다규부수. 쓰는 필수를 보니까 요 다규 술류에 점주 가로해 왼꺾음 점주 사사사에 삐침 세로 긋기 세가슴 그릇 명자를 쓰면 되겠네요. 그 다음 산호호. 산호자는 구수록변에 호라는 음은 오랑캐 호가 음을 내고 있죠. 활용 단어를 보니까 산호, 산을 써가지고 우리가 산호, 우리가 바다에 가보면 산호층이 깔려 있죠. 이럴 때 사용합니다. 산호. 산호는 위어가 되겠네요. 부수는 구수록 부수. 쓰는 필수는 요 구수록 변에 오랑캐 호자를 쓰면 되겠네요. 집에서 인터넷으로 이 강의를 듣고 있는 우리 학생들도 정자로 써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